안녕하세요. 발품동동티비 현명한 줍줍입니다. 최근 건설업계의 지속적인 원자재 가격의 상승으로 기본 분양가는 상승하는 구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건설공사비, 시멘트, 철근, 레미콘 등 지속적인 상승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추측하고 있답니다. 오늘은 눈여겨봐도 좋을 현장으로 주변에 칠천여 세대 브랜드 시티를 완성할 마지막 자리에 이 년 전 합리적인 분양가 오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기회입니다. 바로 수원 아이파크시티 십일 단지와 십이 단지인데요. 지금 내 집 마련을 준비 중이시라면 꼭 한번 유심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고객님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저희 발품동동티비가 함께하겠습니다. 그럼 개요를 살펴보겠습니다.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 천삼백삼십오, 천삼백삼십육 번지 십일 단지 네 개동 이백팔 실과 십이 단지 네 개동 이백이십일 실 및 근린생활시설 백칠십육 실의 규모로 공급될 예정입니다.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삼 층으로 지상 삼 층부터 십삼 층이 주상복합 오피스텔로 이루어지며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는 약 육천 평 규모의 스트리트몰의 상가로 이루어집니다. 주차 대수는 십일 단지 삼백팔십이 대로 실당 일 점 이육 대, 십이 단지 사백이십 대로 실당 일 점 삼 대로 충분한 편입니다. 그럼 주변 시세를 살펴볼게요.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유사한 아파트와 오피스텔 시세 현황 중에서 수원 아이파크 칠 단지는 십육 년 팔월 입주로 팔 년차 된 총 스물세 개 동 천오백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 현재 매물 시세는 팔억 오천으로 세류역에서 조금 가까운 수원 아이파크시티 십일 단지와 십이 단지는 오억대라면 정말 메리트가 있는 분양가를 보이고 있으며 주상복합처럼 단지 내 상가는 무려 백칠십 개가 넘는 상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교통 호재로는 내 집 바로 밑에서 누릴 수 있는 상권과 수원역 환승센터를 거점으로 한 수도권 남부순환철도망의 중심지 세류역 지티엑스 신호선 예정으로 삼성역까지 이동시간이 기존의 칠십팔 분에서 이십이 분으로 크게 단축되는 효과로 빠른 교통망까지 보유하면서 입지적으로 우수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오산용인 고속도로 세류 아이씨 신설 예정까지 수원 아이파크시티 프리미엄 미래가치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 및 생활 인프라를 보겠습니다. 단지 반경 오백 미터 내에 곡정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와 남수원초등학교, 권선중 등 학세권까지 갖추고 있기에 자녀를 둔 가정에서는 더욱 반길 수밖에 없는 학세권을 갖춘 곳입니다. 또한 이마트, 백화점, 영화관 등 걸어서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로 수원시 상업지역, 업무지역 및 교통의 중심지 위치로 마지막 퍼즐의 주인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초역세권, 학세권, 착한 분양가 그리고 주상복합 아파트처럼 내 집 바로 밑에 엄청난 규모의 상가까지 발품동동티비에서는 고객님의 내 집 마련 및 투자에 함께 하겠습니다. 주변을 보면 세류역 맞은편에는 수원 군공항 이전을 전제로 한국형 실리콘밸리 및 배후단지를 조성하는 스마트폴리스 사업이 추진됩니다. 약 백오십팔만 명 규모의 첨단 연구단지와 친환경 생태공간 및 생활 친화적인 여가, 문화공간 등 이러한 개발 호재를 보면 내 집 마련이 아닌 투자에도 관심이 있는 분들에게도 직주근접에 따른 수요 인프라가 대기 중으로 빠르게 움직이시면 좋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수원 아이파크시티 십일 단지, 십이 단지, 현재 보유분 막바지 분양 중으로 이 일대를 알아보시는 분이라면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채로운 일상과 수준 높은 여가가 마련되어지는 커뮤니티 시설을 보면 건강한 활력 넘치는 생활을 위한 피트니스, 단지 안에 스마트 업무 공간 코워킹 스페이스, 평온한 학습 분위기를 제공하는 스터디 라운지, 소모임 및 자유로운 회의가 가능한 미팅룸이 준비되어집니다. 저희 발품동동티비는 고객님의 내 집 마련 및 투자에 있어서 도움이 되고자 직접 촬영, 제작하였습니다. 최대한 좋은 호실을 선택하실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욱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
저희 발품동동티비를 구독해 놓으시면 할인 분양 현장들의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객님의 내 집 마련 혹은 투자를 위해서 직접 영상을 촬영 제작하였습니다. 오른쪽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시면 편하게 방문하실 수 있도록 우선 예약과 함께 최대한 좋은 호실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